그러니까
해남 마산면 환해리 후동에서 출생했습니다.
예, 예. 광주 사범대학 미술학과를 졸업하셨는데
어려서부터 그림 그리기를 즐겨했습니다. 그래서 그 연유로 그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해남중학교 계셨습니까?
해남중학교에서 이제 여기저기 장흥도 있었고 진도도 있었고 이제 강진도 있었고 했지만은 결론은 이제 해남 중학교에서 퇴직을 했습니다.
50,
내가
예. 그 남농 선생한테서 사사를 받으셨던데 특별한 뭐 인연이라도 있으셨던가요?
특별한 인연은 없었고, 그래도 그분이 우리 호남 쪽에서는 괜찮다. 그래서 그 명분으로 해서 찾아갔습니다. 제가
국전에 제15회 국전에 입선하셨던데요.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은 국가의 제도가 국전이라는 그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입선이라도 해봐야 되겠다 하는 뜻에서 출품을 해봤습니다. 그때.
전남 도전에도 두 번이나 하셨고 또 4회, 5회, 그러니까 2회, 4회, 5회, 11회 입선을 하셨던데,
아니, 실질적이라는
아, 실경. 야, 실경산수.
실경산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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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습니다. 국전에 25번이나 입선하셨던데요.
아니, 25회 때,
아, 25회 때 입선하셨구나.
그래, 15회 때 하고, 10년간 또 이제 중학교에서, 학교에서 근무를 하다가 한번 또 한번 내봤지요, 이제. 그런 게 다행히 됐어.
예, 예.
<laughs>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학교에서 이제 근무하시면서 주로 이제 많이 작품을 이렇게 만드셔서 저거 하셨네요. 내셨네요. 예.
개인전을 하신 기억이 있으신가요?
개인전은 서울의 인사동에서 5회인가 아마 한 것 같아요. 5번.
네, 서울 덕수미술관에서도 하신, 네, 덕수미술관에서 하셨어요?
제일 처음에 덕수미술관에서 했을 거예요. 예.
부산 호텔 개인전도 있으신데요.
예.
해송화랑 개인전도 있으셨고,
해송화랑이 인사동에 있어요.
아, 인사동에서 있을 때. 삼위회 회원전에도 자주 내셨던데, 삼위회도 지금 활동하고 계신가요?
지금 현재는 이제 그거 안 하지요.
네.
예.
한중일 사회 교류전에도 내셨던데, 교류전에도 출품하시고 하셨던데, 그때 뭐도 하셨던 이야기 좀 해주실래요?
예. 그러니까 우리 한국, 일본, 중국을 3개국이 그 화가들이 말하자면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전시를 해보자 그런 뜻에서 예, 중국에도 내봤고 일본으로 가서도 해봤고 이제 우리나라 말할 필요가 없고 예, 그렇게 했습니다.
해남 미술협회 회원전에도 여러 번 출품하셨던데,
예, 좀 출품을 해 주십시오. 그 의뢰가 와서 그냥 낸 것 뿐이에요.
목포의 남인회원전도 출품하셨던데, 거기 이야기 좀 해주실래요? 남인회원전.
남인에 오는 목포시의 남농 선생님을 위주로 해서 그때 남인회라는 회를 조직을 해가지고 전시를 했습니다. 예.
해남문화예술회관 초대전도 출품하셨던데요.
예.
그때 한국서화연구회원전에도 출품하셨고, 무진회원전에도 출품하셨고, 2005년도에 4월 달에 고희전을 했던데, 인사동에서 인사아트프라자에서 그때 특별하게 고희전을 준비하신 이유가 있으셨던가요?
예. 어차피 고희전을 전시를 한다 그러면 인사동에서 해야 돼, 서울에서는. 그래서 했습니다.
완전히 붓을 놓으셨습니까?
완전히 붓을 놨다는 보다도 마음으로 정리를 거의 했습니다. 예.
그래요. 그러면 요즘은 어떻게 지내시고 계신가요?
그 쉬운 말로 하루 놀고 하루 쉬고 그렇게 저렇게 하면서 내 화실에 와가지고 책도 보고 옛날 그림도 보고 화집도 들여다보고 그런 취미로, 예,
우선 식사는 어떻게 잘 하신가요?
잘합니다.
예. 특별히 어디 편찮으신 데나, 예, 그런 데는 없으시고.
없어요.
친구분들은 요즘 자주 만나신가요?
친구들을 만나야지요. <laughs> 그래야 이 활동 능력도 생기고, 예, 잡념이 없어져.
예. 또 요즘 그림 그리는 후배들한테 뭐 남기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하여튼 열심히 그래야 된다. 그 외에는 뭐 없어.
어, 예, 예.
열심히 하는 것밖에.
좀 뭐 남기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이 기회에 말씀해 주십시오.
지금이라도 말하자면은, 그림을 배우고 싶다 그런 것보다도 좀 더 익혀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에서 찾아오는 후배들이 있다 하면은 그것같이 반가운 것이 없지요.
가족 관계는 어떻게 지금 되신가요?
오병미 부인과 삼남 일녀를 두고 있습니다.
그 손자들도 많이 오겠네요.
예,
손자, 손녀들 이번에 명절 때 좀 왔던가요?
다 왔어요.
예. 세뱃돈이 좀 나갔겠습니다.
좀 좋지요. <laughs>
<laughs> 그래. 어쨌든 건강하시고 또 이제 그동안에 이렇게 좋은 작품들 많이 남겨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또 우리 해남을 위해서 또 많은 이렇게 좀 귀감이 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